있다 하신 주 인생만이 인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인생만이 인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이렇게 수요일날 모여서 예배드리겠으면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아버지 적은 숫자가 모였을지라도 한마음으로 연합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이 시간에도 아버지 신령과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이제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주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성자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또한 영광 모두 돌려드리세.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도록 나의 죄를 씻어주셨네.
모든 순서마다 성령의 충만함이 넘치는 시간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이 시간 저희에게 귀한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실 문영 장로님에게 영권과 인권과 물건의 축복을 넘치도록 채워주시고 성령의 능력과 지혜로 충만함으로 부어주시어서 선포되는 말씀이 저희의 심령을 변화시키고 삶의 나침반이 되게 해주시옵기를 아버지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이 시간 이 예배에 참석한 목사님들 또한 성도님들 말씀의 은혜로 새 힘을 얻고 주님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존귀하시고 살아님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예레미야 29장 11절이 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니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크신 사랑 늘 찬송하리.
옛부터 영원히 참 왕 되시니 그 영광의 주를 다 찬송하라. 능력과 은혜 다 찬송하라. 그 옷은 햇빛 그 집은 동창 그 노래소리로 주노하시고 부흥의 날개로 달려가신다. 온 백성 지으신 만왕의 신이 그 자리 영원히 변함없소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귀한 시간 존경하는 목사님들 앞에서 부족한 제가 말씀을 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랫동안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눈물을 뿌리고 헌신과 충성으로 복음의 선을 세워오신 우리 원로 목사님들, 이 시간 주님의 은혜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속에서 주님의 뜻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전해지게 하시며 우리 모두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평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제목을 우리 여기 제목 전에 본문을 같이 주고 뒤에 합독 한번 하겠습니다. 짧으니까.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제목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이 세상에 하나님은 평안을 주십니다. 이렇게 제목을 이렇게 막 여러 군데를 잡아봤는데 우리 그 본문 말씀의 가운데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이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원로 목사님들, 사실 이 자리에 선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두렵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고 또 영광스러운 일인지도 모릅니다. 말씀을 전하는 제가 감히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동안 목사님들께서도 그 신앙의 본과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또 이 자리가 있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부족한 제가 우리 이준영 그 학술원장님과 이명수 학장님의 도움으로 사실 우리 서울요한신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내년 한 5, 6월 달에 박사학위 논문을 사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주님을 알아가는 일이라면 어떤 공부라도 계속 하려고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언론에 사실 오래까지 있었습니다. 우리 기자들이 보면은 목사님들이 한 60%, 장로들이 한 40% 이렇게 목사 장로가 거의 우리 기독교 기자들입니다. 그래서 종종 제가 그 목사님들이나 장로님들에게 여쭤봐요. 이 기자 생활 해가지고 어떻게 하시려고 기자 생활합니까? 그러면 그분들이 한 가지 다 하는 말씀이 문서 선교를 하십니다. 문서 선교. 제가 그 속에 딱 들어가 보니까 어떻게 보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입에 풀칠하기 힘들었는데 무슨 문서 선교예요. 그걸 볼 때 제가 아니다. 제가 어떻게 보면 말씀에 갈급해가지고 또 이렇게 신학을 공부하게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원로 목사님들의 사역을 감당하시며 우리 원로 목사님들은 많은 수난과 때로는 홀로 견디기 힘들던 그런 시간 속에서 말씀 목사님들에게 또 새 힘과 위로가 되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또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아멘.
첫째, 내가 아나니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같이 복창 한번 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내가 아나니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제가 정말 가슴이 너무 찡해합니다. 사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고. 방금 봉독한 예레미야 29장 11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고 있는 상황에서 주어진 말씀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버림받았다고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기도의 응답도 없고 또 예루살렘은 다 무너졌고 하나님 집 성전은 회파되고 불탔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하나님. 이 말씀 앞에 저는 한동안 멍하니 울었습니다. 하나님이 아신다는 이 말씀이 이 순간 제 마음을 꿰뚫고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것처럼 우리는 자신과 이웃을 또 한편으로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 교과서에 보면 많이 들으셨죠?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 정말 사람은 집단적인 동물입니다. 무리를 이루고 사는 것은 서로 협동하지 않으면 홀로 살아갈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회적 동물이라 말하고 유대관계를 만들어 살아갑니다. 학교에 가면 교복을 입고 입지 않습니까? 그래서 같은 공동체임을 나타내죠. 군인도 경찰도 다 제복을 입습니다. 저희 한국원로목회자협회도 사실 마크가 있어요. 앞에 익두스. 저 마크를 제가 디자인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빨리 만들어서 이렇게 같은 패밀리라는 차원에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못했어요. 그래서 올 안으로 꼭 저 마크를 만들어서 우리 원로 목사님들 가슴에 꼭 차고 이렇게 같은 공동체라는 것을 꼭 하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사실 익두스 어떻게 보면 물고기지 않습니까? 그 속에 신학적인 것이 많이 들어있어요. 어떻게 보면. I가 있잖아요. I가 예수 다 아시겠지만 그 다음에 X가 있죠. 그리스도. 그 다음에 가운데 동그라미 하는 하나님. 그 다음에 Y자가 아들. 시그마 있지 않습니까? 시그마가 구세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라는 그런 신학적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익두스는 현대로 물고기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초대교회에서 박해 시대에 신앙을 숨기고 표시하기 위해서 물고기 이름을 자주 사용했는데 단순히 물고기를 그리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신학적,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문명을 이뤄내는데도 소통의 능력도 갖춘 것은 모두 함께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이루고 살아갑니다. 내가 속해 있고 나와 함께 있는 무리가 내 모습이며 내 수준입니다. 나는 지금 누구와 무엇을 하고 있는가? 주님의 사역을 끝날 무렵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과 함께 하신 모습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마음이 원했지만 육신이 약해가지고 예수님이 기도하고 오실 때까지 계속 세 번 찾아오시는데도 제자들이 깨어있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던 걸 우리가 성경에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만 되었다. 때가 왔지 보라. 인자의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모든 사건의 종말이 되었음을 선언하고 일어나라 가자 하고 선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렇게 잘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저 개인의 이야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제가 교회 중직으로 부름받고 장로가 된 이후에 한동안 참 힘든 시간이 많이 보냈습니다.
사람에게 받은 상처보다는 제가 사람에게 상처를 준 것은 아닐까 하는 자책과 두려움이 더 컸던 것입니다. 기도를 하는데 응답은 없고 교회는 섬기고 있는데 점점 영적으로 메말라가는 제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저를 붙잡아 주셨습니다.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아무도 몰랐던 제 속 마음을 하나님 아신다는 그 사실에 참 깊은 위로를 제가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생각은 정죄 아닌 평안, 심판이 아닌 희망이라는 사실에 한없는 눈물도 흘렸습니다. 나를 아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진다는 것은 믿음의 시작이고 고백인 것입니다. 둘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생각은 오늘 본문처럼 평안입니다. 같이 한번 복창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평안입니다. 아멘. 불안이나 걱정은 다 마귀가 어떻게 보면 갖다 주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기도할 때 평안 있는 것은 분명 하나님의 생각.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다릅니다. 우리 원로 목사님께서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자신을 드린 분들이 아닌가 그렇게 싶습니다. 때로는 가족보다 교회를 더 챙기시고 목사님 자신의 건강보다는 성도들의 삶을 더 염려하셨고 또 자녀의 손을 잡아주기보다는 성도들의 손을 잡아 위로하셨던 그 희생의 시간을 저희는 잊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로에 가면 원로 목사를 섬기는 이주대 장로가 있어요. 저는 그 디자인을 하고 그 이주대 장로가 항시 하는 얘기가 있어요. 입버릇처럼 그분은 해요. 원로 목사님들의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처음에는 자꾸 이런 얘기를 자꾸 쓰니까 저도 이상해가지고 저는 이제 그분이 생각하고 있는 거를 저는 디자인 그림을 그려내요. 저는 원래 디자인을 전공했기 때문에 그분이 말을 하면 저는 그림을 그려냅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한 20년간을 원로 목사님 모든 행사를 사실 제가 디자인을 했습니다. 지금도 보니까 일주일에 주보를 7개를 만들더라고요. 우리 교회까지 해가지고. 어떻게 많이 만드는 거죠. 또 집회도 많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역의 일이 언제나 보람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뿌린 씨가 우리 원로 목사님들이 보이지 않고 기도하며 세웠던 영혼이 무너질 때 그런 겁니다. 심지어 자신이 헌신한 교회에서 오해와 외로움으로 겪었던 그런 목사님들도 참 많이 제가 봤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내 생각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뜻을 오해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지? 왜 내게 이런 시간을 주셨지? 그런데 나중에 돌아보면 그 시간이 있었기에 더 깊은 은혜를 알게 되었고 그 눈물이 있었기에 더 온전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되었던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믿음을 보기만 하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실제가 될 수가 없습니다. 홍해를 건넌 그 이스라엘 백성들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다 실체를 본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가면서 또 어려움이 생기면 그 실체는 우연이라는 이름으로 믿음을 바꾸게 됩니다. 주님의 제자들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실제로 만들었던 사람들은 먹기까지 하게 됩니다. 우리 누가복음 13장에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 얘기가 나옵니다. 포도나무에 무화과나무를 심어 열매를 기다렸습니다. 3년을 기다렸는데 열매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주인은 그 나무를 찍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땅만 버린다고 찍어버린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21장 19절에 보면 잎사귀는 무성하지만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주님께서는 그 저주도 하셨지 않습니까? 이제부터 영원토록 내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저주하셨습니다. 믿음은 생명입니다. 생명이 없는 사람은 남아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은 나의 모든 것을 걸어야 하는 힘도 아프고 어려운 길입니다. 십자가상에서 우리 주님도 그랬잖아요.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목숨을 건 우리 예수님도 기도를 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믿음이라는 열매를 맺기를 원하면 진다면 보고 알고 있는 것으로 신앙을 끌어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열매가 되고 완성이 돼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오늘날의 고난과 아픔은 기다림의 축복을 통해서 얻어지는 평안의 얼굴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 본문 후미에 나온 것처럼 미래와 희망을 준비하십니다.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미래와 희망을 준비하십니다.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과거를 또 되돌아보기도 하고 과거를 돌아보면서 글로 이렇게 남겨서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이준영 목사님 책을 하나 집필하고 계시는데 늘 우리에게 신학을 강조하면서 자서전을 써서 남기라고 합니다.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지만 내가 산 삶은 기록되면 성경처럼 분명히 계속 살아 역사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마 6개월을 우리 목사님께서 이 자리에서 한 주에 10명씩 해가지고 자서전 수강생을 모아놓고 강의를 해왔어요. 그 강의를 해온 것이 양이 안 차서 그런지 이번에 책을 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고 가는 세대에 자신들의 사도행전을 계속 쓰라고 성경 따라 글쓰기라는 그리스도의 자서전 쓰기, 땅에서 쓰는 생명력을 출판을 앞에 놓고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 성경 따라 글쓰기는 아마 9월 말이나 10월 초에 분명히 출판이 될 것입니다. 그 교정을 지금 여러 번 봤습니다. 그 속에 보면 모세 글쓰기, 다윗 글쓰기, 요한 글쓰기, 바울 글쓰기, 앞으로 아마 2탄 나올 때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의 글쓰기가 다 나올 것 같아요. 제가 그 책을 쭉 보면서 지금 생각나는 것이 이런 구절이 있더라고요. 자신의 자서전을 읽고 눈물이 흐르지 않으면 다시 펜을 들어라. 멋진 얘기지 않습니까? 명언이에요, 명언. 자기 자서전을 쓰고 눈물이 흐르지 않으면 다시 펜을 들으래요. 성경 따라 글쓰기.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미래를 약속하십니다. 본문 후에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우리 원로 목사님께서 말씀 사역이 어쩌면 다 끝났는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 원로 목사님들의 삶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기도 자리에서 후보 목회자들을 향한 격려의 말 한마디에서 그 신앙의 경륜과 지혜는 이 시대가 너무도 필요합니다. 목사님들의 한마디, 나도 그때 그런 시간이 있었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결국 다 이기게 하셨더라. 그 고백 하나가 다음 세대의 목회자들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이 바벨론 같은 세상에서 버틸 수 있는 희망의 씨앗이 됩니다. 제가 원로 목사님들 앞에서 젊은 시절은 죄송한데 젊은 시절에 목사님들 한 중에 한 분이 저한테 한 말씀이 또 기억이 나더라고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장로님, 사람 보지 말고 주님만 보세요. 주님은 아십니다. 이런 말씀을 어느 목사님이 저한테 하더라고요. 그 말씀이 제게는 참 삶의 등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레미야 말씀이 그것을 다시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우리 원로 목사님들 지금껏 잘 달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은 목사님들의 삶을 통해 미래와 희망을 분명히 심어주실 것입니다. 세상이 점점 어두워져가는 이때에 저 후배 세대는 목사님들의 그 빛과 소금의 본을 보고 더욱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원로 목사님들, 날씨가 무덥고 또 세상은 점점 바쁘게 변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분명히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멘.
그 생각은 오늘 또 원로 목사님들 향해서 평안을 말씀하시고 또 미래를 약속하시며 희망을 선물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사실 하나님께서 끝까지 어떻게 보면 우리를 붙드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준비하신 미래의 희망이 가득한 우리 원로 목사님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두서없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에게 생명 말씀을 주시고 우리 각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생각이 재앙이 아니요 평안이라는 그 말씀을 믿음으로 붙었습니다. 목사님들 지난 모든 걸음 속에 함께 하셨고 오늘도 그 삶을 통해서 미래와 희망을 이루어 가심을 믿습니다. 사역이 쉽지 않았지만 그 길 끝에 주님이 계셨고 주님의 위로와 은혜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제는 더 깊은 평안으로 더 넓은 소망으로 목사님들의 남은 생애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들의 기도와 믿음을 통해 다음 세대가 일어나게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듣고 각자의 자리에 돌아갈 때도 성령의 감동과 위로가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평안으로 새로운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원로 목회자 어려운 일도 많고 부족한 일도 많사오나 그러나 주님 앞에 늘 순종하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첫째는 물질보다는 화목이오니 아버지 더욱더 화목하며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귀한 마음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늘 마음속으로 주님만 섬기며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무 공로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과 간절히 감사기도 올려보나이다. 아멘.
간단한 그 다음 달에 총회 문제 때문에 그렇게 간단하게 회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주 수요일 9월 3일입니다. 드디어 9월에 접어드는 그러한 다음 주에 건강하시고 풍성한 은혜 안에서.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승리하리라. 지금은 교회의 머리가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시고 영원 무궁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충만하신 은총의 역사가 오늘 생명의 말씀을 듣고 새 힘을 얻는 우리의 목회자들 그리고 개인, 가정, 자녀, 사업, 직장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베풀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먹는 우리들에게는 지금 시간만이 아닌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 가서 부끄럽지 아니하는 삶을 또한 찬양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위해서 열심을 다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다음 만날 때까지 주님 건강을 함께 지켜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과 함께 사랑합니다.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기 바랍니다.